안녕하세요. 방재단 부평 갈산 대표 박미선입니다. 이거 심폐소생술 받게 된 계기는 자유방재단에 소속돼 있는데 제대로 교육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자진해서는 아니래도 좋은 기회가 있어서 여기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. 교육을 받다 보니 배울 점도 너무 많고 또 지식도 쌓아가고 몰랐던 점이 너무 많아서 뿌듯하고 보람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계획은 잘 배워서 지도자가 될 수 있고 또 주위에 어려우신 분들이나 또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 구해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, 또 앞으로도 또 학교나 유치원이나 점점 더 심폐소생술에 대한 인명구조에 대한 지식을 쌓아서 널리 알리는 게 제 소망입니다. 지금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며칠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다 같이 손잡고 해서 화이팅해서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